이거는 내 경험에서 쓴 거예요. 이렇게 표를 만든 것이 어, 어느 책에도 없어요. 남태평양에서 이십 년 이상 실제로 정글 속에서 경험하면서 내가 이게 느낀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표로 만들었어요. 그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남태평양에 내가 천구백칠십구 년 초에 갔을 때는 임업, 임업 벌목을 하고 나무를 심고 그다음에 목재 가공을 하는 그런 회사들이 호주 회사랑 일본 회사밖에 없었어요. 중국 회사는 아예 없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 한국 회사가 이제, 어, 내가 일하던 그런 회사를 포함해서 서너 개 회사가 진출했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한국 회사는 그 현지에서 다 잘 안 되고 내가 근무하던 회사만 지금도 잘 돌아가고 있어요. 나머지 서너 개 회사는 다 망했어요. 쉽게 말하면. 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를 포함하면 우리 한국 회사들이 거기에 수십 개 회사가 이 목재 분야에 투자했는데 한 회사만 최근까지 남아있다가 다른, 다른 회사는 뭐 벌써 오래전에 다 망하고, 한 회사가 그동안 잘 하다가 최근 들어서 얘기를 들으니까 또 아주 어렵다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이건 우리나라 회사에 관한 얘기고, 내가 처음에 천구백칠십구 년에 갔을 때니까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입니까? 한 사십 년 되지? 어, 사십 년 전에 그 남태평양에 갔을 때 파푸아뉴기니 솔로몬 군도 이런 데 갔을 때는 거기서 일하는 회사들은, 목재 분야의 회사들은 호주 회사, 영국 회사, 일본 회사밖에 없었어요. 특히 호주 회사, 일본 회사. 영국 회사랑 뉴질랜드 회사는 몇 개 회사밖에 없었어요. 호주 회사는 수십 개가 있고. 그런데 지금 한 사십 년 전 얘기인데, 어, 이거 지금 사십 년 전 얘기인데 삼십 년 전쯤 돼서 호주 회사는 다 문을 닫았어요. 일본 회사는 한 이십 년 전에 거진 문을 닫았어요. 지금은 일본 회사가 한 회사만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회사 하나 남고 한국 회사 하나 남고 호주 회사는 내가 알고 있기로는 다 문을 닫아서 없어요. 영국 회사도 문 닫아서 없고 뉴질랜드 회사도 사업이 안 돼서 다 문을 닫았어요.
그런데 반대로 중국 회사들은 어떠냐? 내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남태평양에 갔을 때 중국 회사는 이 목재 분야에 참여한 회사가 한 회사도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까 얘기한 대로 한국 회사 하나, 일본 회사 하나 남고 나머지는 다 중국 회사들이에요. 중국 회사가 한 구십구 퍼센트 돼. 일 퍼센트가 한국 회사랑 일본 회사. 나는 이거를 한 십 년 전에, 십오 년쯤 전에 아, 이거 앞으로 이거 중국이 다 휘잡겠구나. 그런 걸 혼자서 느꼈는데 그게 다 현실이 돼버렸어요. 여러분들 지금 전자 우리 회사를 얘기할 때 어떻습니까? 화웨이라는 거 신문에 가끔 나죠? 화웨이. 지금 미국 정부에서도 중국 화웨이의 성장을 저지하려고 정책적으로 여러 가지 지금 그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 중국 회사가 계속 잘 나가고 있어요. 그렇게 미국의 압력을 받으면서도 중국인들 특유의 그 경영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상태로 가게 되면 한국 회사, 뭐 일본 회사, 호주 회사는 남태평양 이 목재 분야에서 발을 디디기가 힘들어. 나중에 뭐 지금 중국 회사가 거의 백 퍼센트를 다 차지하고 있는데 문자가 들어 백 퍼센트를 다 차지할 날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 이 아프리카 이런 데를 다녀봐도 마찬가지예요. 야, 저거 중국인들이 더 다 잡아먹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다시 이 표를 보면은 생산 방법 그려놨지 않습니까? 하청 및 도급. 중국 회사는 하청 및 도급을 해요. 한국, 일본, 호주는 직접 생산합니다. 직접 생산해. 자, 우리 현대자동차에서 차를 만드는데 그 현대자동차에서 부품까지 다 만듭니까? 안 그렇죠. 예. 여러 회사로부터 부품을 사가지고 쉽게 말해서 부품 만드는 것을 하청 공장에 일임합니다. 이 목재 분야에 있어서 이 하청을 제일, 이 하청 방식을 잘 이용하는 회사가 중국인들이에요. 우리 한국 회사, 일본 회사, 호주 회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자기들이 하려고 그래요. 전에 내가 이 목재 생산하는 거, 이 임지에서부터 공장까지 생산하는 그 프로세스를 한번 설명했죠. 네. 그 처음에 산 속에서 나무를 잘라서 또 공장까지 갖고 오는 거를 한국, 일본, 호주는 다 자기들이 하려고 그래요. 중국인들은 그 과정 과정 하나를 전부 하청을 줬어요. 그러니까 하청 받은 회사는 그 프로세스 한 과정에서 기어코 이익을 내야 자기들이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온갖 지혜를 짜고 시간을 아끼고 뭐 해가지고 거기서 비용을 상당히 그 줄이는 그런데 잘하고 아주 도가 텄어. 하청업자로부터 물건을 산 중국, 이 중국 회사가 또 거기다 이문을 붙여서 수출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게 잘 안 돼. 어, 두 번째, 비용. 중국인들은 말입니다. 여기 중국인들 내가 말한 거는 지금 현재 중국 본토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말레이시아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말레이시아 또는 인도네시아. 주로 말레이시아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이에요. 이 사람들 인건비가 엄청나게 낮아요. 우리 한국 사람 한 명 고용할 돈으로 중국계 말레이시아 사람을 우리가 서너 명을 고용할 수 있어요. 한국인, 일본인, 호주인은 다 인건비가 비슷한데 중국계 말레이시아 사람들 고용하면 우리의, 우리 인건비의 한 사분의 일이면 돼요. 한국 사람 가서 한 명 일할 거 저 사람 네 명이 일해. 생산성이 네 배. 만약 똑같이 일을 한다면. 그 다음에 직원 현지 적응력. 이 우리 한국 청년들은 특히 뭐 신입사원들 이 남태평양 목재 생산하는 데 가면은 한 육 개월, 일 년은 그런 대로 일을 해요. 그 다음에는 못하겠다 그래요. 다 보따리 싸고 한국 갑니다. 몇 년 전에 인도네시아에 진출해 있는 한국 목재회사의 그 회장이 인터뷰한 게 우리나라 신문에 났어요. 일 년에 한국 청년 육십 명을 선발해가지고 입사를 시켰더니 일 년 지나니까 육십 명 중에 한 명 남고 다 보따리 싸고 한국 가더라고요. 중국인은 어때? 중국인은 일단 거기 가면은 물론 그 아이고 내가 이거 잘못 왔네 돌아가는 사람도 있지만은 거짐 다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지 적응력이 우리보다 훨씬 뛰어나요. 우리는 원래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약하지 않았어요. 아, 강했는데 점점 점점 유약해가고 있어요. 이런 걸 생각하면 참 앞으로 지금 갖고 있는 그런 경쟁력마저도 다 중국에게 넘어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현지인 포용력. 그러니까 현지인이랑 좋은 관계를 맺는 거. 이게 우리가 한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은 잘 못해. 왜? 아, 근데 여기 한 삼 년 계약하러, 계약하고 일하러 왔으니까, 아, 그냥 뭐 어영부영 한 삼 년 때우고 가지 뭐. 아, 국, 군대에 있을 때도 뭐 국방부 시계는 계속 돌아가가지고, 어, 뭐 제대 다 되던데. 여기서도 그냥 적당히 이 년, 삼 년 계약 기간 동안 끝날 때까지 일하다 가야지. 이렇게 해서 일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제법 많아. 근데 중국인들은 안 그래. 중국인들은 뭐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그 중에는 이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냐면은 열심히 내 현지인들이랑도 좋은 관계를 맺어서 회사 일에 도움이 돼야 되겠다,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중국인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은 또 엉뚱한 목적을 갖고 있어요. 내가 이 현지인들이랑 좀 좋은 관계를 맺어놔가지고 나중에 내가 독립할 때 이 사람들 좀 도움을 받고 활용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중국인들도 있어요. 좌우간에 어떤 목적을 갖고 있던 간에 현지인들과의 관계가 상당히 부드럽고 좋은 관계로 나타나고 있어요. 우린, 우리처럼 아 이거 몇 년 있다면 가면 되는데 뭐, 아이 또 오늘 하루 지났구나, 아, 뭐 시간 빨리 가라, 뭐 휴가 이제 한두 번만 갔다 오면 내 계약 끝난다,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현지인들과의 유대관계가 이게 깊어지지가 않아. 유대관계가 깊어야 뭐 문제가 발생하고 그랬을 때도 해결하기가 쉬워요. 그렇죠? 예. 서로 친해야 뭐 어, 그래 알았어, 그거 나중에 뭐 내가 도와줄게, 뭐 아이 그거 알았어, 그거 나중에 내가 고쳐줄게, 아 나중에 너 그렇게 하지 마, 이번은 괜찮아, 뭐 이렇게 좋은 말들이 오고 갈 텐데 유대관계가 나빠놓으니까 우리 한국 속담에도 있죠. 예? 뭐 천, 저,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어, 관계가 좋으면 어려운 것도 다 해결할 수 있는데 관계가 막 딱 아주 이 뭡니까 부드럽지 않고 딱딱하고 그러면 쉬운 것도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 중국인들이 그런 걸 우리보다 잘해. 그 다음에 영어. 중국인들, 그 중국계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영어 우리보다 훨씬 잘합니다. 왜? 그 말레이시아에서는 영어가 공용어거든. 그러니까 잘해. 그런데 이 말레이시아에서 일하는 태어난 중국인들이 이 남태평양에 와가지고 일을 하면서 자기들보다 인건비가 더 싼 사람들을 데려옵니다. 어디서 데려옵니까? 중국 본토에서. 중국 본토에서 서로 올라 그래. 그 오면은 중국에서 오는 남태평양 오는 사람들 처음 보면은 나는 거기 한 이십 몇 년 있으면서 옆에서 다 관찰했어요. 정말 영어를 하나도 몰라. 어, 낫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식으로 영어를 하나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 한국의 청년들은 대학교 나오고 뭐 이래갖고 남태평양에 오고, 중국인들은 영어 에이비씨도 모르고 중국 본토에서 남태평양에 오는데, 이게 한 일 년쯤 지나면요, 중국인들이 좀 달라져. 손, 처음엔 뭐 손짓발짓하고 말도 못하던 사람들이 일 년쯤 지나면 한국인 정도 하고 영어를 해요. 우리 대학교 수준의, 어, 대학교 졸업한 한국 사람들 수준의 영어를 해요. 근데 한 이 년, 삼 년 지나면은 중국인들이 그 중국 시골에서 온 일자 무식꾼들 영어가 한국 대학교 졸업한 사람들 영어보다 더 잘해. 내가 그 쇼크를 받았어요.
처음에 뭐 문법, 문법이고 뭐가 없어. 그 단어 몇 개 섞어가지고 손짓발짓 하던 사람들이 나중에는 엄청나게 유창한 영어를 하고, 그거는 중국인이 한국인보다 머리가 좋고 뛰어나서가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보기에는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한국 청년들은 오면 아, 계약 기간 끝나면 되는데 뭐, 그러니까 자기 개발을 하려는 그런 강한 그런 마음이 없어. 근데 중국인들은 야, 나 여기 와서 열심히 하면은 인정받고 중국에서 버는 돈보다 훨씬 많이 벌 수 있다. 뭐 그런 그 나름대로 그 각오가 서 있어. 그러니까 처음에 일자 무식하던 사람들이 한 몇 년 지나면 엄청나게 영어를 잘하는 걸 봤어요. 영어, 뭐 호주 사람들은 영어가 자기들 모국어니까 잘하는 거고, 일본인들도 과거에는 열심히 아주 적극, 적극적인 태도로 일을 했는데 요즘 보면 일본인들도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일본 청년들이 약해졌어요. 내가 일본 회사를 가보면은 일본 회사 사장이 내랑 둘이 있을 때 자기 그 부하 직원에 대해서 막 한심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 지금 와갖고 이 년쯤 됐는데도 현지인들이랑 얘기도 하려고 하지 않고 어, 큰 영어를 배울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당장 쫓아버렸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어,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중국인들이 이 무역업을, 남태평양 무역업을 다 석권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인들, 뭐 일본인들, 호주인들이 열심히 하면은 중국인들이 발을 못 붙일 텐데 우리 한국인들 약점을 그 친구들이 그 기회로 잡아가지고 치고 들어와서 지금은 뭐 남태평양 무역을 이렇게 거의 석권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부품, 기계 공급, 이 원목, 목재 사업을 하다 보면은 기계를 많이 쓰는데 대형 장비들을 많이 써요. 이 부품 관리, 부품 관리도 돈이 아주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필요한 부품은 안 갖고 오고, 그래서 큰 장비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움직이지 못하고 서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완전히 그 생산 다 망치는데 우리 한국 회사에는 그런 게 수시로 일어나. 또 불필요한 부품은 또 엄청나게 많고. 나도 그 후회를 엄청나게 했어요. 우리 그 부품 창고에 들어가면은 부품은 엄청나게 많은데 뭐가 장비가 고장나면 고치질 못하고 서 있어야 돼. 부품이 비행기 타고 올 동안에. 그 이 많은 부품들이 다 뭐냐 그러면은 뭐 쓸데없는 자동차 와이퍼 그 비 올 때 따는 그거는 뭐 열 개, 스무 개가 있어갖고 그거 필요하지도 않은데 그렇게. 진짜 부, 필요한 부품들은 이 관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중국인들은 이거를 우리보다 너무 잘해. 정말 내가 그거 보면서 혼자 얼마나 반성한지 몰라.
이 그런 아, 현장 감각들, 그런 아주 그 생산 현장에서 필요한 그 현장, 현장의 감각들을 중국인들이 아주 우리보다 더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저돌성. 저돌성이 뭐예요? 에? 고하는 거지, 그죠? 어, 결정하면 그냥 그 계획한 대로 밀고 나가는 그런 저돌성. 이게 중국인들이 우리보다 더 강해. 자, 국제회의나 이런 데 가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영어로 발표를 잘 못해요. 할 수 있는데도 내가 영어 잘 못해서 창피당하면 어떡하되나? 그 이, 어, 주위 사람들 눈을 많이 의식해. 그러냐고 하고 싶은 말도 잘 못해. 일본인들도 그건 좀 비슷해. 근데 중국인들은 뭐 문법이고 뭐가 틀려도 그런, 그런 거 개의치 않아. 그냥 막 주어제낍니다. 예. 영어가 뭐 우리나라 말이야? 에, 좀 틀리면 어때? 이런 식으로 배짱 있게 막 그냥 막 주어제끼는데 우리 한국인들, 일본인들은 혹시 내가 문법에 이게 다 잘못 틀리게 말하면 어떡하나? 뭐 바른 단어를 쓰지 않으면 어떡하나? 이런 의, 이런 그 강박관념이 강해가지고 발표를 제대로 못해. 이런 게 사업할 때도 마찬가지로 나타나. 중국인들은 실, 그 실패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저돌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잘 못해. 그 다음에 순발력. 우리 한국 사람들도 순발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막상 다 일해보니까 이 현장에서 일할 때는 이 날씨 관계도 이거 상당히 그 고려해야 될 중요한 요소인데 뭐 여러 가지 그 생산에 관계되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날씨, 또 원주민들과의 관계, 뭐 부품의 도착, 뭐 야, 이 또 선적할 때 도저히 생각지 않았던 문제점 발생되는 거, 이런 거 그게 수시로 나오는데 중국인들은 이거를 아주 능수능란하게 해결들을 잘해. 임시변통 방법이 많아. 근데 우리는 A라는 문제가 생겼으면은 꼭 그 B라는 수단만을 가지고 그걸 해결하려고 그래. 중국인들은 A라는 문제가 나오면 뭐 B, C, <laughs> D, E, F 여러 가지 방도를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 그런 게 우리보다 상당히 앞서 있고. 그 다음에 아, 뭡니까 이 경영자의 야심. 그 각 그 회사 사장들의 그 경영에 대한 그 태도 이런 거 보면 뭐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그런 마음으로 중국인들이 사업하는 걸 보고 있어요. 우리 한국, 한국인들이나 일본인들은 그렇게까지 사생결단을 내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사업을 하지는 못하고 있는데 중국인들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 내가 지금 얘기한 게 이해가 됩니까? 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 개인적으로 그 걱정을 하는 게 우리 한국인들은 이게 점점 특히 한국 우리 청년들 쉬운 것만 찾으려고 그래. 쉬운 것만 찾아갖고 나중에 망합니다. 땀 흘리는 이런 거는 좀 싫어하고 어디 회사를 들어가도 회사에 들어가서 출퇴근 어? 제대로 그 시간 맞춰서 하고 앉아 그 컴퓨터 딱딱 두들기다가 퇴근하고 이런 생각을 하는데 중국인들은 안 그래. 물론 중국에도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겠지만 중국이란 나라가 워낙 땅덩어리가 크고 인구가 많다 보니까 지금 여기 내가 그 도표에 쓴 대로 아주 적극적인 발상을 해갖고 그대로 실행하는 청년들이 이 수가 작지가 않아. 아프리카 가서도 마찬가지. 아프리카 가서도 그 라이베리아 같은데 그 험난한 지역, 나는 여태까지 가본 나라 중에 제일 정말 뭐 가, 가서 일하기, 가서 일하는 건 고사고 가기도 싫은 나라. 그 중에 하나가 라이베리아예요. 아, 정말 뭐 말로 할 수 없이 힘든 나라예요. 그런데 거기서 설치고 다니는 외국인들은 중국 청년들밖에 없어요. 야, 저거 라이베리아 저것도 나중에 다 언젠가는 이 국가가 정상화되고 그러면 또, 또 중국 땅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나요. 여러분들, 이 뭐 우리나라 그 저 전에 아 누굽니까? 저 대우그룹의 회장하던 분 김우중 회장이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라고 했는데 내가 보기엔 그 말은 정말 맞는 말이에요. 이 세계도 어, 세계가 넓고 할 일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데 이게 적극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한테 이걸 할 일이 보이지, 편안한 것만 찾고 뭐 어, 남들보다 쉬, 쉬운 일만 해서 돈 벌겠다는 사람들, 남보다 편안하게 시간 보내겠다는 사람, 이 사람들한테는 이 세계가 좁아 보여요. 할 일도 없어 보이고. 여러분들도 좀 적극적인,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어려움도 내가 이겨내고 말겠다, 이런 마음만 가지면요, 자기 앞에 웬만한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또 이렇게 희망하는 일들이 실질적으로 다 그게 성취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 학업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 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공부도 하고 이 일도 하고 해서 다 성공하기 바랍니다. 예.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